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문학교실입니다. 오늘은 아리문학상 수상작 나무도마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리문학상 수필부문 수상작 나무도마입니다. 박덕은. 나무도마. 물기 묻은 나무 도마를 식기 건조대에 올려놓았다. 도마는 살아온 내력만큼의 깊은 침묵 속으로 들어갔다. 숲을 버리고 맨몸으로 다시 일어서며 모진 칼날을 온몸으로 받아내면서 여기까지 왔다. 수년을 넘게 칼 밑에 깔렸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 평생의 부름 같은 칼을 정면으로 응시했던 것은 외로움의 끝에선 살기 위한 몸부림. 도마는 부처의 자비관 중의 하나인 비관의 시각을 갖고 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비관과는 다르다. 앞날의 일이 잘 안 될 것이라고 보는 부정적인 뜻의 비관이 아니다. 가엽게 여기는 슬픔의 눈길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비관이다. 이 비관은 함께 아파해주는 공감의 시선을 지니고 있다. 도마는 베어지고 지키면서도 비릿한 것들의 파닥거림이 잠잠해질 때까지 움푹 패이는 아픔에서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는다. 토막난 목숨들이 서러운 비린내로 번지며 서서히 사라질 때까지 그 곁을 떠나지 않는다. 이십 년 전 아픔이 꽃잎으로 터지는 어느 봄날, 비관의 시각을 가진 한 남자를 우연히 만났다.
남해안 쪽에 볼일이 있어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길이었다. 버스 안에서 우연히 지갑에 있는 명함이 눈에 띄었다. 신기하게도 그 명함에 적힌 교회 위치는 내가 타고 있는 버스가 지나가고 있는 길 근처에 있었다. 다급히 버스 기사에게 물었더니 다음 정류장에서 내리면 된다고 했다. 버스에서 내린 후 마을이 보이는 남쪽 방향으로 한참 걸어 내려갔다. 전형적인 시골길이었다. 길가에 촘촘히 핀 들꽃들이 처음으로 낯선 사람을 보는 양 반겨주었다. 마을 어귀에 이르렀는데 조용했다. 개 듣는, 개 짖는 소리조차 없었다. 첫 번째 집 대문을 두드렸다. 인기척이 없었다. 대문이 없는 두 번째 집을 기웃거렸다. 마당에서 한 남자가 돼지우리 앞에서 볏짚을 나르고 있었다. 마당 안으로 몇 걸음 들어가 아저씨를 불렀다. 그는 하던 일을 멈추고 쇠스랑을 손에 든 채 나를 돌아봤다. 그 순간 나는 섬찟 놀라 한두 걸음 뒤로 물러섰다. 마치 영화 속에서나 등장할 법한 희멀건 표정으로 눈썹도 없이 나를 바라봤기 때문이다. 그는 교회 목사님을 만나고 싶다는 나를 미소로 반겨주며 묵묵히 다가와 손을 내밀었다. 놀랍게도 손가락이 없는 뭉텅한 손이었다. 손바닥만 있는 손. 그때서야 이곳이 음성 나환자촌임을 깨달았다. 당황한 내 마음을 눈치챈 듯 그는 내 손을 덥석 잡으며 교회로 가는 길을 안내했다. 미궁성으로 빠져든 듯 좁은 골목길을 걸었다. 올해 들어 마을을 찾는 두 번째 외부 손님이라며 반가워했다. 나의 경계심을 풀어주기 위해 일부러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놓았다. 열아홉 살에 나병 환자라는 낙인이 찍힌 후 불가촉 천민으로 분류돼 집에서도 쫓겨났다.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없는 오염된 괴물로 취급받았다. 어우러져 살고픈 낯익은 순간들은 그 어디에도 없었다. 춥고 어지러웠다. 사람들이 돌을 던지면 고개를 숙였다. 맞다가 얼굴에서 피가 흐르면 달렸다. 나병이 심해질수록 사람들에게 발길질을 당했다.
가도 가도 숨막힌 천리길, 그 막다른 골목에서조차 내쫓김을 당했다. 동서남북 그 어디로도 갈 수 없어 살기 위해 비명 같은 길을 걷다 보면 죄 없는 발가락 하나가 툭 떨어져 나갔다. 그 발가락처럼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은 때가 수도 없이 많았다. 즐기디 즐긴 것이 목숨줄이었다. 수백 번 수천 번 외로움이 숨통을 조여왔다. 무너지고 무너지기를 반복하다가 이곳까지 왔다. 그에게서 칼자국이 가득한 나무 도마처럼 아득한 외로움이 느껴졌다. 그의 병이 음성으로 판명된 뒤, 판명된 후 세상을 달리 보게 되었다. 그는 상처로 움푹 꺼진 깊이에 파묻히지 않고 그 깊이만큼 높이를 쌓았다. 높아진 꽃대에서 그의 봄이 열리기 시작했다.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짠하게 보였다. 분노에 휩싸여 악을 쓰는 사람도 내쫓김을 당해 도망가는 사람도 모두 가엽게 보였다. 폭발하기 직전까지 참아본 사람만이 삶을 버티기 위해 날카로운 소리를 내지른다는 것을 그는 알았다. 살기 위해 악을 쓰는 소리가 연민으로 느껴지려면 얼마나 외로워야, 외로워해야 했을까? 외로워야 볼 수 있는 것이 있다. 나무도마처럼 그도 찍히고 물어 뜯기다가 그 끝에서 일어나 비관의 시각을 갖게 된 것일까? 예리한 칼끝 같은 아픔에 속절없이 무너져, 속절없이 무너져 본 자만이 타인에 대해 온기를 품을 수 있는 것일까? 슬픔의 눈길은 아픔을 오래 응시할수록 따스하고 깊다. 자고 나면 또 뚝 떨어져 나갈 몸, 캄캄하게 살얼음 어는 세상을 가로질러 온기를 길러 올렸을 몸, 상처에서 봄이 열리기까지 결코 만만치 않았을 서러움이 왈칵 쏟아질 듯 그는 마른 기침을 하느라 얼굴이 뻘개졌다. 잡고 있던 그의 손에서 아릿함이 느껴졌다. 나는 아침부터 명치끝을 누르던 답답함이 사라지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입은 상처에 겁먹지 않고 세상을 품기 시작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천민이 아니었다. 하늘의 혈통을 이어받은 천민이었다.
작은 골목을 나와 텃밭 서너 개를 지나니 쌀이 울타리 곁에 아담한 교회가 있었다. 아쉽게도 목사님은 출타 중이어서 그날 만나지 못했다. 그는 버스 정류장까지 내 손을 잡고 배웅해 주었다. 좀 전에 걸었던 길을 다시 되짚으며 걸었다. 그에게 길은 팔달이 성한 계절에서 멀리 떠밀린 고독 그 자체였을 것이다. 깊이를 알 수 없는 외로움에 빠져들 때는 영원히 두 눈을 감, 감아 가라앉고 싶었으리라. 그때부터 죽을 힘을 다해 닫힌 문을 열 수 있었던 건 그가 하늘의 혈통을 이어받은 천민이기 때문이리라. 그 문을 통해 그는 가슴을 열었다. 나는 그의 손을 힘주어 잡고 걸었다. 어느덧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다. 손바닥만 있는 그의 두 손을 마주 잡으며 아쉬움을 달랬다. 그 손은 나무 도마처럼 거칠고 고요했다. 네, 이상은 네, 아리문학상 수상작 수필 부문 수상작이었습니다. 나무 도마였습니다. 박덕은의 나무 도마, 아리문학상 수필 부분 수상작이었습니다. 이상은 낭만대통령 아, 박덕은 시인의 문학교실이었습니다.